예, 안녕하십니까. 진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이번 영상에는 예, 확강기를 보여드릴 건데요. 예, 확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확강기는 어디에 쓰냐? 소방, 소방에 쓰이는데요. 소방, 소화, 가스실 할 때, 예, 가스실 때, 예, 쓰고요. 피알디, 피알디 배관할 때도 쓰는데, 예, 피알디에 대해서는 다시 나중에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고요. 예. 그리고 이 소방에 대해 이, 이 쓰는 걸 flare toolset이라 하기도 하고, 확강기로, 확강기, 확장시키는 거죠. 확강기, 예, flare toolset이라 하기도 합니다. 이거 영어인데, 예, 그냥 우리, 우리 건설 현장에서 노가다 이 배관 하시는 분들은 그냥 확강기로 통합니다. 그냥 확강기, 확강기 갖고 와 그러면 이, 이거 갖고 오면 됩니다. Flare toolset 하면 또 사람들 헷갈리거든요. <laughs> 헷갈리니까 그냥 <laughs> 우리는 그냥 확강기, 확강기로 갑시다. 아, flare toolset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또 헷갈릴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그냥 확강기로 갑시다. 확강기 좋습니다. 확강기 사람들 확강기로 많이 쓰니까 이, 예, 보여드릴 거는 이 어, flare toolset 확강기죠. 확강기 이 가방이 있는데 안에 뭐가 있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열면 딱, 딱 여는 순간 딱 이렇게 열죠. 열면 아, 일단 이름 명칭을 이렇게 해야지 다 보이나? 이렇게 다 보이나? 이렇게 해서 다 보이네요. 이거는 어, 동카타, 동을 이, 이 자르는 지금 준비물을 해놨는데요. 예. 동, 동을 이거를 절단시키는 동카타, 카타이죠. 동카타. 아, 그리고 이거는 아, 이, 음, 이거는 확강기, 확강기죠. 확강기. 예, 이, 이거, 이거 확강기, 확장시키죠. 크게 벌려주는 확강기죠. 이, 그리고 확강기 지그, 이 지그고, 둘 다 지그죠. 둘 다 지그인데 구멍이 틀려요. 이거는 큰 거, 이거는 작게 보이죠. 보이나요? 구멍이 작게 보이는 거 이게 보이실 겁니다. 음. 이거는 큰 동파이프가 큰 거, 이건 동파이프 작은 거. 이 숫자가 다 적혀 있는데요. 좀 더 설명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확, 확강기 팁, 이, 그러죠. 이 군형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확강기 이, 이, 이걸 여기, 여기 이거를 갈아 끼우는 건데요. 지금은, 어, 동, 동 플레어 툴셋 기본, 우리가 소방가스에 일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동커터, 동커터는 어떻게 하냐? 근데 배관이 이렇게 있죠. 뭐 동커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있죠. 예. 이게 이 돌아갑니다. 돌아. 모든 건 왼쪽이, 왼쪽이 풀리고 오른쪽이 감고, 보면 왼쪽으로 하면 이게 움직입니다. 이게 잘 보십시오. 올라가나요? 다시 돌리면, 돌리면 이 밑으로 내려오죠. 예, 예, 그런 식으로 합니다. 일단 벌려야죠. 벌려야죠. 이걸 들어갈 수 있게끔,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벌려서 여기를 집어넣습니다. 예, 예. 더 벌려야 되겠죠? 더 벌리고 여기 틈 사이, 틈, 틈, 이렇게 혼자 하려 하다 보니 이렇게 위치를 정해놓고, 위치는 안 정해놨는데 일단은 보여준 시범 삼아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보여주고 돌리죠. 돌리면 이, 이게 오른쪽으로 돌리면 밑으로 내려오죠. 밑으로 와서 이제 돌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 돌리면서 이걸 한 바퀴 돌고, 약간 돌리면서 또 한 바퀴 돌고, 또 약간 돌리면서 한 바퀴 돌리고, 또 약간 오른쪽으로 돌리면서 돌리고, 떨어지죠? 예, 예, 떨어집니다. 예, 이렇게 이게 동, 동, 카타, 확강기 카타죠. 카타기로 많이 사용, 사용합니다. 예. 동 카타를 사용하고, 어, 그리고 이 동파이프 연결 소켓인데요. 예. 이 소켓에서 이걸 풀죠. 이걸 풀고, 예. 푸는 건 좀 더 놔두고, 합강을 어떻게 시키냐에 대해 다시. 저희는, 아, 칠 밀리미터 정도 되니까요. 이 숫자 보면 여기에 나와 있어요. 숫자가. 숫자가 지금 보이나요? 여기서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형상이 잘 안 잡히는데, 여기 보면, 음, 숫자는, 예, 여기서부터 십육분의 칠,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삼, 십육분의 오, 팔분의 삼 이렇게 나와 있고요. 숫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풉니다. 풀. 왼쪽으로 하면 푸는 거죠. 이렇게 한번 풀, 풉니다. 풀어. 약간씩 풀고 풀고 이렇게 제끼면 이게 풀립니다. 이렇게 벌렁하게 벌려지죠. 네, 동파이프는 이 작은 거, 작은 걸 연습 삼아 할 건데요. 이게, 이게, 이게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로 해가지고 여기를 확장시킬 건데요. 예, 그래서 여기보다 한 이, 삼 전, 이, 삼 전 나온다 생각하고 옆에서 여기에서 이 면에서 이, 이 밀리미터 정도 나온다 생각하시고 조금만 나오시면 됩니다. 조금만. 보이시나요? 조금만 살짝. 좀 많이 나왔네요. 누르고 누르고 물렸죠? 여기서 딱 잠그면 됩니다. 이렇게 잠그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도 잠그고. 그래야 고정이 되는 거죠. 이 고정이 된 상태에서요. 상태에서 확강기, 확강기를 가져옵니다. 확강기 와서 요, 요, 여기 요, 요, 요 뾰족한 거를 여기를 딱 맞춰서 딱 맞춰서 넣으면 돼요. 지금은 잘 안 되는데 약간 풀러가지고 풀러가지고 집어넣고 영상을 찍을 때 한번 일을 할 땐 틀리니까 좀 힘드네요. 딱, 딱 맞추고 이빨을, 이빨 보이나요? 이빨이 잘 안 보이네요. 이빨이 보여야 되는데 이빨 안에 여 들어가는 거 여, 여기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리면 딱 물리죠. 이렇게 물립니다. 물려서 돌리면 됩니다. 요거, 요거 왼쪽 확 확장시켜 주는 거죠. 아, 확장이 됐다 싶으면 풀어줍니다. 풀어. 확장이 됐죠.
보이나요? 확장이 된 거? 약간 틀리죠. 뒷, 뒷면하고 뒷면이랑 앞 모양이 약간 틀립니다. 예. 영상이 잘 안 잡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틀리죠. 원래 이걸 먼저 꽂아 놓고 시키는데 이렇게 뒤에 넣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 소켓, 연결 소켓으로 몽키로 쪼으면 됩니다. 이 반대편도 이거를 먼저 풀러서 소켓에 먼저 합강시킬 때 먼저 집어넣고 여기를 다시 틀에 맞춰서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하면서 말하면서 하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틀죠. 여기 고정시키죠. 고정시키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확강기를 들고 구멍 사이로 다시 넣습니다. 넣고 거기에다가 돌립니다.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너무 빳빳하게 하면 또 부러지니까 이게 얇은 거라 어느 정도 쪼였다 싶으면 풀러서 풀러서 뺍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몽키로 쪼으면 연결되는 거겠죠. 이거는 길변, 길변 이쪽, 파이프는 이쪽으로 하는 거고, 이거는 소켓이니까 이거 이쪽으로 하는 거. 둘이 합쳐서 이 소켓인데요. 그럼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어렵게 설명했나요? 아, 이, 이 연장이 아직 다 준비를 못 해가지고 빌려서 지금 갖고 왔는데 지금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동관 밴딩하는 영상도 올릴 건데 밴딩기가 지금 구하질 못해가지고 빌려서 하려고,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음, 카메라가 성능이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 예. 카메라가 좋지 않아가지고 아씨.
이해됐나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